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민우군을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요, 북한군의 위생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수령의 군대, 노동당의 군대라고 지켜세우는 북한군의 위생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아, 위생 상태 조금 좀 쪽팔리고 창피한 건 있는데, 네.
음, 음,
군대에 나가서 병사 때는 거의 겨울에, 저 여름에는 뭐 강에 막 풍덩풍덩 뛰다가 뭐 가고, 겨울에는 도물이 안 나오잖아요.
응, 응.
보일러가 없잖아요.
없지.
그래서
아파트에도 도물이 안 나오는데.
이따 대간바다 물 하나 끓여놓으면은 중대장이 들어가고 <laughs> 소대장이 들어가고 부소대장하고 하고 보면은 때국물 이만큼 물했어요. 근데 그것도 그나마 뜨거운 물이니까 제일 마지막 병사를 들어갔다 나오면 그냥 때가 더 얼마.
매일 샤워할 수 있는가?
아유, 절대 매일 샤워 못하죠.
응,
원래는 규정이 군사 규정에 내무 규정에 정해져 있는데 토요일에 세탁하고 빨래하고 목욕해야 되는데 세탁 비누가 없어서 그 참나무 불 떼고 그 참나무 재 있잖아요.
음, 응, 응, 제,
재를 물에다 이렇게 불고 놓으면은 재가 싹 가라앉으면 위에가 양자물이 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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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알칼리성 고물을 싹 그러다가 비누처럼 쓰거든요. 에,
근데 왜 군대 빨래 비누를 지원 안 하나?
아, 없어요 거의. 그러니까
근데 우리 인민반에서는 인민군대 지원한다고 우리 조금 공급하는 거기서도 빨래 비누 내라, 세면 비누 내라 다 걷어간데 그럼 그건 어디 가지? 전체 인민한테서 걷겠는데.
딱 12월 1일 훈련 들어가면은 봄향기 비닐로 한 장씩 나오고요.
응, 어,
그거 다입니다. 그리고 산장에 팔아먹고 소대장 팔아먹고 뭐 다 가시집 보내고 자기 집 보내고 나오면은 우리한테 차려진 거는 이제 양재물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주민부락이 나가면은 그 사람들이 그 두부콩이랑 양재물 섞어서 막 주물러서 만드는 거 있습니다.
양재물 걷어 쓰는 거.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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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,
그걸 또 억지로 하면 그걸 갖다가 뭐 온 중대가 하나 가지고 쓰다 나면은 나중에 그 군인들 몸이 허약하잖아요. 허약하면 여기가 이렇게 쑥 들어가요.
어.
그럼 샤워 이렇게 하다 비누가 어디 간지 없어졌어. 비누 어디 갔어? 이러면 여기가 또 쑥 들어가 있어.
여기 들어가 있겠구나. 야, 진짜 그래. 그 말 난 실감 눈에 보이는 것 같아.
야, 비누 어디 갔어? 이러면 보면 이게 들어가 있어.
어.
야, 이게 들어가 있어. 야, 너 좀 살이 좀 쪄.
난 요 통일거리 그 군대들이 동원해서 건설하는 걸 한번 봤댔거든.
네.
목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 목이 이 막 돌아가.
네, 맞아요.
이게 국하고 앉아서 그늘에 앉아서 양배추 생거 뜯어먹고 앉아있더라. 군대들이. 그러니까 매일 샤워는 못하겠다. 물이 없으니까.
아, 매일 샤워 물이 없습니다. 예, 물이 없고
그러면 훈련하고도 샤워를 못하겠다.
샤워하라고 훈련하고 진짜 땀 많이 흘리고 그 위생검리를 내려올 때는 겨울이든 여름이든 물에 다 깡짜로 다 잡아놨죠.
응, 응, 여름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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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겨울에 얼음이 다 막 잡아놓고요.
얼음물에서 이거 하겠구나.
예, 그리고 병사들은 몸이 약하고 추위 많다잖아요.
응, 응. 그렇지. 몸이 약하니까.
그만큼 그리고 겨울에 되면 손이 다 터요.
응, 응.
막 뜨고 피가 막 툭툭 터지는데도 찬물이 들어가 보라 그래요. 죽을라 그러잖아요, 막.
아우,
아, 저도 그때 그 막 물 계속 막 끼얹어요.
응.
위생검리를 걸리면 지간이 죽어야 되니까.
그렇지. 그럼 위생근무는 하는 아니?
검리를 하는데 손 튼 거 봐야 합니다.
북한군도? 응,
무슨 뭐 손에 튼 거 몇 명, 몇 명, 몇 명 체크하고 두 번째 보면 옷 벗어 하고 딱 체크 두 명, 세 명 뽑습니다.
응, 응.
그 테스트 딱 뽑아서 옷 벗어 옷 벗고 이 알죠?
선택해서. 어, 이 많지.
이 몇 마리 나오나?
북한군에 이 많을 거야.
아, 그 공동생활 무조건 있죠.
예.
근데
이게 지금 하룻밤에 뭐 100명 넘어간다잖아.
예, 근데 위생검진 하는 전날이 옷 환희 시켜요.
이가. 어, 어,
예, 근데 눈이들 100%쫙 앉혀놓고 옷 다 벗고 전부 다 벗고 쫙 산장에 가면 팬티 하나씩 쭉 던져줘요.
응, 어,
그럼 그 사이즈가 잘 거 다 있잖아요. 근데 사이즈가 없어.
응, 응,
그냥 100인 100짜리 쭉 던져서 그리고 위생이동 또 바지 쭉 던져주고 또 산장 들어오면 상의 쭉 던져주고 쭉 입고 위생검진을 청하는데 그것도 있어.
응. 그래도 이가 있다고.
예, 그래서 옷을 꽉 삶았는데 삶든가 겨울에 춥잖아요.
그렇지. 응, 응,
그래 얽으면은 이가 막 새빨갛게 돼가지고 죽어요.
응, 응.
그런데 그리고 갈아입은 데 또 있어. 그 머리도 막 빨갛잖아요.
어.
그 이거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.
이가 어지러우니까 계속 붙어 있는 거야. 그러면 매일 세면은 어떻게 하나?
세면은 합니다. 세면은 아침에 근무성원들이 군대 다 우물이잖아요.
세면하고, 응, 응, 물을,
아침에 다 물을 우물에 가서 대물통에다 물 떠놓고 양치하고 뭐 세수는 하고 하는데 뭐 기간이 되고 장교되면은 더물 쫙 해서 하는데 병사 때는 그냥 물을 짝짝짝짝 손에다 물 묻혀갖고 여러 것만 닦아내고 막 이래요.
응, 세수하고, 응, 그렇지. 그렇지. 응.
너무 추워서.
그간에 북한군 병사들은 못 먹어서 그런지 때도 없더라.
너무 많아서요.
때가 너무 많아서 때가 살이 같아 보였나?
그리고 이게 그 제일 심각한 거는 옴이 있죠.
응.
옴 알 들어봤죠?
옴.
한 번씩 무조건 걸려야 되는 과정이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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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리고 저도 옴 걸렸댔고요. 옴 걸리면은 그 비옷 이렇게 요까지 쓰고 그 유향을 태워요.
아, 응,
유향 연기 쐬면은 그 샤워하면 10% 물이 나와요.
응, 유황,
사람 몸에서.
응, 아, 응, 응,
그리고 확대경을 보잖아요. 그 확대경을 보면 옴벌레가 옴이 그냥 뽀드락이 짝짝 나오죠.
응.
옴벌레가 짝짝짝짝 나와.
유황 김쌤이야.
예, 그래서
야, 완전히 원시적인 방법이로구나.
예, 근데 그 유향 없잖아요.
응, 응, 어, 어.
없으면 그 전기 전봇대 알죠? 그 올라오면 애자 뜯어 깨면 애자에 유향이 있어.
애자녀 유황이지.
예, 그걸 뜯어다가 하는데 아, 그 유향이가 참 사람 몸에 그 아주 독하긴 하더라고.
어, 그렇지, 유황. 그거 이제 그게 아마 이제 생화학 무기에 들어갈걸?
아, 그쵸. 맞아, 맞아. 예, 맞아. 생화학무기 들어가는 원료죠.
응.
주 원료죠.
근데 그걸로 엄을 뗀다 그 말.
예, 그쵸.
그러니까 목욕은 한 주일에 한 번 정도 한다.
예, 한 번 정도 하죠.
어, 겨울에도.
예, 그쵸.
오직 더운 물에 하느냐 찬물에 하느냐 그 문제다.
네, 근데 예, 정확히 규정에는 나와 있습니다.
어,
아침 세수면 정돈 시간이 있고요.
음, 음,
아침 8시 반에. 그러면 저녁에 점검 및 정돈, 시간에 세면 다 하고 양치 다 하고 해야 되는데 물이 없다 보니까 인간 까무락치 많이 하죠.
음, 음, 어,
그리고 훈련 때는 그나마 하는데 그 이후에는 거의 못 한다고 보면 됩니다.
응. 야, 그렇구나. 그, 참. 그러면 화장실은 어떻게 돼 있니?
아, 화장실은 거의 다 나무 판자로 된 화장실이고요.
그러니까 도람통 놓고 재래식.
예, 도람통 넣고 아니면 땅 파서 하는 건데, 어, 중대 규정에, 군사 규정에 중대 병실에서 막사에서 50m 떨어진 밖에 있어야 되는 게 규정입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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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50m 밖에 있는데 뭐 흰돌로 조금 더 꺼놓고 이랬어요.
응, 응.
근데 화장실 관리 안 하면요, 화장실 올라앉았다 판자가 끊어져 갖고 막, 예, 막 그럴 때도 있고요.
썩어서. 아이고.
그리고 이렇게 알잖아요. 이게 바로 보면 다 보이잖아요. 이렇게 낙하산 겨울이 되면은 얼어가지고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. 그, 12,000봉 우리 묘향산 저 비루봉 높이만큼 솟구쳐 올라오잖아.
이렇게 앉으면은 찔러놓을 판이야.
응, 어, 그렇지.
일단 그런 심각한 점도 있고요.
그러면 한 개 중대 변속간 화장실은 몇 칸씩 있나 주로?
주로 원래 규정이 있습니다. 뭐 10명당 한 칸, 뭐 5명당 한 칸 돼 있는데 규정이 화장실 너무 커 버리니까 화장실이 그냥 4칸 정도, 4칸, 6칸 정도 있습니다.
규정이. 어, 어, 어. 한 개 중대.
예, 4칸, 6칸 정도밖에 없고요.
그럼 아침엔 줄을 서겠네?
줄 서죠. 줄 서고 오줌 때는 한국처럼 개인 1인당 있는 게 아니고 직선으로 쫙 돼 있습니다.
응, 응, 응.
이렇게 우리 물 이렇게 있는 것처럼 직선으로 쫙 돼서 오줌 아무데나 막 쏘면 그냥 쭉 한 군데로 흘러가게 돼 있어서 화장실은 심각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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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단 늘 심각했고 여름에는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할미꽃 뿌리를 파서 계속 넣으면 없어지더라고요.
음, 그렇지. 응, 응. 그 우화독소 같은 거 없어서.
그러니까 그런 방법도.
그게 없지.
예, 그래서
우리 할 때만 해도 그 우화독소가 많았거든.
저희 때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지금.
우리 때는 동네에 벌써 전염병이 돌았다면 우화독소를 온 동네를 완전히 희게 만들 정도로 뿌리고 그랬댔어.
예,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해충구제라고 합니다.
응. 어,
누가 저번에 탈북에 오실 때 막 있다고 막 해충이 구제는 약이 북한이 160만인데 다 먹일 수 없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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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벼뿌리를 파서 벼뿌리를 우려요.
어,
벼뿌리 우려서 벼뿌리 우린 물을 새벽 3시 기상시켜서 먹여요. 공짜로.
음.
그런데 그걸 먹으면은 온 세계가 샛노래 보여요.
우리도 먹어봤지.
그 해충구제 한다고 계속 먹었는데 먹으면은 한 하루 종일 이게 사람이 메롱메롱해져요.
어.
이거 눈동자같이 노래진다는.
그 이제 평양시도 그 1980년대 중반까지는 해마다 봄이면 이 담당 의사들이 다 이민반에 나와서 해충약을 다 먹였는데 그 후에는 해충약이 없어졌는지 이제 말마다 볏짚 삶은 물을 지고 다니면서 먹이들 한 사발씩 무조건 먹으라고.
예. 엄청 맞아요.
그래서 우리도 먹었지.
너무 쓰고 너무 힘들어서.
너무 진짜 그건 노래.
예, 전 막,
근데 해충이 나왔던 기억은 별로 없어 나는. 해충 나오나? 그거 먹으면?
그걸 또 이렇게 써내요. 종이에다 써내야 되는데 군대는 주민말이 나오나 쓰고 어떤 사람들 심각하게 나오는 사람이 있고요.
어,
근데 그거 사람 몸이 맞는 거는 것 같아요.
어, 어,
심각하게 나오는 사람 화장실 가면 막 끔찍해서 화장실 못 보고 막 도망 나올 정도로 많고요.
음,
그리고 진짜 좀 돈이 있다는 놈들 직원들은 뭐 먹냐면 싸락약이라고 있어요.
음. 어, 어, 어.
새까만 거.
그것도 줘. 맞아.
그거 이렇게 그거는 귀해가지고 그거는 뭐 그냥 그 대가리만 좀 먹고 이러다 보면은 나갈 때 심각하게 나가는데 인간은 말 안 듣더라고.
말, 어, 어, 응.
그거 맨날 먹다 보니까
그러니까 어청성이가 넘어올 때 그 수술할 때 해충 그거 볼 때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놀라니.
예, 거의 중복 그러는 거죠. 예.
근데 사실 그게 모든 북한 주민들이 다 차고 있는 중이거든.
아, 당연하죠. 예.
다 차고 있는 중이야. 해충약도 이제 외화상점에서 팔아.
아, 맞아요.
외화줘야 살 수 있어. 그러니까 북한군의 위생 상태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이건 뭐라고 말해야 되나? 목욕도 제대로 못해. 화장실은 그따위요. 해충구제도 그렇게 완전 원시적인 방법으로 하고. 그러니까 북한군에 점점 병이 많지.
아, 전염병은 다 있죠. 옴 있고, 예, 그 다음에 뭐 홍역 한때는 군부대 전투 비상 걸려됐습니다.
옴, 음, 홍,
홍역 막 다 걸려.
홍역이 만연해서. 그다음 장티푸스 콜레라 같은 것도 더나?
네, 홍역. 아, 돌죠.
북한군대.
이따금씩 돌죠. 근데 그거는 아예 산속에 있는 위생소에 따로 격리시켜놔서 그거는 거의 못 퍼지게 하고, 옴은 뭐 한번 다 걸려갔다 보면 되고요.
음, 음. 에? 나도 아이 때 옴 걸렸댔어.
저도 홍역 걸려 죽을 뻔했습니다.
군대 나가서 홍역은.
예.
그러니까 홍역 무슨 그런 예방주사 안 맞았댔나?
그러니까 우리 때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, 여기다.
응. 아, 수두고. 어, 어.
있는데 그 홍역은 무조건 걸립니다. 홍역은 이렇게 보드라지가 쌍쌍으로 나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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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쌍쌍으로 나는데 열이 한 40도 이상 무조건 연결이 되고 죽는 사람이 진짜 많았습니다.
펄펄 끓지.
몸이 약해서 견디지 못해 죽는 사람들.
아, 그러니까 북한군의 위생 상태라는 거는 이게 어떻게 오늘날 현 시점에서 볼 때 뭐라고 말할 가치도 없는 아주 라쿠하고 또 라쿠하고 또 라쿠하고.
아, 그쵸.
와우. 그럼 너 대한민국에 와서 구군대 가봤나? 국군들 위생 상태가 어떻게 돼 있더나?
예, 저는 가봤죠. 아, 그 목욕하는 건 못 봤는데, 어, 예, 다 있죠.
그래도 샤워실은 다 있겠지?
다 다 있고, 뭐, 있을 건 다 있고요.
다 있고. 어. 세탁은 어떻게 하던가?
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.
세탁기로 다 하는 것 같더라고.
아, 세탁기로 하겠죠.
그리고 우선 군복 자체가 북한의 단벌 군대들하고는 완전히 다르니까.
네.
그러니까 너는 그건 구체적으로 못 봤다지만은 난 국방 TV를 많이 보거든.
음.
너무 잘 돼 있어. 이죽이 위생이 어떻게 돼 있나? 논하지 않아도 되는 그건 응당한 걸로 다 돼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북한군에 비한 대한민국 국군의 자긍심, 이 위생에서도 어지럽고 냄새난 군대하고 깔끔한 군대하고 마주섰다. 북한군이 얼마나 주눅이 들겠어?
아, 그래서 저희끼리 말하는 거.
응, 응, 응.
야, 10년 동안 나라에다 살 바치고, 뭐, 키 바치고, 젊음 바치고, 다 바치고 나고 남은 게 뼈밖에 없네.
다 봐주고.
이런 거 있고.
없지.
노래가 나온 게 뭐, 앞가슴에 뭐, 번쩍이는 이 내 갈비대하고 뭐, 사랑하는 부모님께 보이고 싶어라. 뭐 이런 것 노래도 있고요.
노래를 지어서.
에,
야, 그러니까 북한군 위생 상태는 이쯤만 얘기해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체로 어떻겠구나 평균적으로 얘기한 거니까.
그 10년 동안에
10년 동안, 이야, 10년 동안 그러고 살았으니 이 문제는 여기서 끝마치는 게 좋겠다.
에이, 더 말해봤자 더 험악한 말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.
아이, 뭐, 또 이제 가치도 없는 북한군의 위생 상태.
네.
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다.
에휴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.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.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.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.